안녕하세요, 주부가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소개해드릴 식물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. 오늘 조인폴리아를 다녀왔답니다. 아우, 신나요. 사, 어, 삼십 퍼센트 할인을 받아서 식물을 제가 이렇게 여러 개 구매를 했는데요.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이 식물은 러브체인이에요. 제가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천팔백 원에 구매를 했는데요. 처음에는 그냥 이랬는데 집에 데려와서 보니까 색감이랑 너무 은근 매력있고 귀엽고 아주 예쁜 식물 같아요. 잘 산 것 같아요. 이렇게 행잉으로 걸어서 키워볼까 합니다. 이 식물은 필로덴드론 옥시카르디움 라임이라는 식물이에요. 이것도 덩굴성인 것 같아요. 이렇게 길게 늘어져서 자라는 식물인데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키워보려고 사왔어요. 색감은 정말 형광 색깔처럼 너무 예쁜 색깔이에요. 가격은 사천이백 원에 구매를 했어요. 필로덴드론이 약간 좀 가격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도 삼십 퍼센트 할인 받아서 사천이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자, 이 식물은요, <laughs> 어, 너무 귀여워요. 세모리아라는 식물인데요. 가격은 이천팔백 원에 샀어요. 이 식물은 인터넷에서 제가 여러 번 봤던 식물인데요. 실제 보니까 색감이랑 너무 고급스러운 거예요. 그리고 뒤에 이 부분 보면은 자주빛 색감이 나와요. 너무 볼수록 매력 있는 식물이에요. 가격은 할인 받아서 이천백 원에 샀어요. 정말 이 가격이 이천백 원이면 이천백 원의 행복이네요. 너무너무 기분 좋은 예쁜 식물 같아요. 잘 키워볼게요. 짜잔! 정말 이거는 제가 전에 노란색 베고니아를 화원에서 구매한 적이 있는데 이거는 약간 또 포트가 좀 작긴 작아요. 색깔이 근데 꽃 색깔이 너무 예뻐서 조인폴리아에 있길래 사왔는데 천육백팔십 원인 거예요. 너무 가격 대비 너무 예쁘고 그래서 이것도 데려왔습니다. 장미 베고니아예요.
칼라 홍콩 무늬 칼라 홍콩 <laughs> 이 식물은 칼라 홍콩 야자예요. 가격은 천구백육십 원. 정말 저렴하죠. 무늬 보세요. 그리고 여기에 새 잎이 나왔는데요. 너무 이뻐요. 짜잔! 이거는 정말 제가 갖고 싶었던 식물이에요. 수채화 고무나무예요. 이게 인터넷에서 계속 품절이고 구매를 못했던 식물인데요. 너무 예뻐요, 색감이랑. 그래서 조인폴리에 갔더니 있어서 제가 구매를 했어요. 육천삼백 원에 구매를 했는데요. 너무 잘 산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화분 세 개에 받침까지 해서 이만 천육백 원이라고 돼 있더라고요. 정말 저렴하게 잘 샀는데요. 이 화분에 보시면은 여기 조인폴리아라고 적혀 있네요. 근데 약간 무게가 좀 무겁긴 해요. 이게 화분이 무게가 무거운 거 빼고는 정말 받침까지 해서 이 가격에 화분 세 개, 받침 세 개 해서 이 가격이면 정말 잘 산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코코넛 화분이에요. 조인폴리에 가면 많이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근데 하나에 칠백 원 두 개 제가 구매를 했어요. 이런데 저희 집에 베고니아 식물이 지금 있지는 않은데 베고니아 여기다가 심어 놓으면 잘 자랄 것 같아요. 그리고 짜잔! 드디어 아레카 야자를 제가 샀답니다. 이것도 팔천 원? 팔천사백 원에 제가 구매를 했는데요. 정말 저렴하게 잘 산 것 같아요. 총 이렇게 해서 한 오만 원 정도 화분까지 받침, 이 토-, 토분 화분까지 해서 총 오만 원 정도의 돈을 들여서 사왔는데요. 오늘 정말 밥을 안 먹어도 배가 부를 것 같아요. 이 식물들 보면 너무너무 행복해요. 색감이랑 너무너무 예쁘고요. 조인폴리아는 정말 다음에 또 가고 싶은 곳이에요. 가격 대비 너무 식물들도 예쁘고 저렴하게 일단 삼십 퍼센트 할인에 저렴하게 저희가 구매를 한 거여서 너무너무 기분 좋게 식쇼핑을 하고 왔답니다. 다음에 또 예, 예쁜 토분에 심어서 잘 자라고 있는 거, 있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뀨!